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이제 번개낚시 약 한 두 시간 뒤면 번개낚시 떠나는데 떡밥을 미리 개서 어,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숙성도 한두 시간 이렇게 해놓으면 어, 사용하기도 좋고요. 아니, 떡밥을 개는 순서는 예, 이 표지에 잘 나와 있습니다. 잘 나와 있는데 저는 조금 다르게 하기는 해요. 이 떡밥에 금을 꺼놨잖아요. 요 밑에가 반 봉지고 여기 한 봉지예요. 그러니까 이 낱개로 된 봉지를 기준으로 한 거예요. 그래서 요만침이 딱 한 봉지고 요만침이 반 봉지거든요. 제가 이 번개를 들어가면 상황에 따라서 반 봉지 또는 한 봉지 이렇게 개기도 해요. 오늘은 일단 한 봉지를 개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직도 좀 모자라. <laughs> 아직도. 에헤, 흘리고 난리 났다. 이 금에 보시면 이제 한 봉지, 한 봉지 가량 돼요. 한 봉지를 넣고 비중은 일 점 영 점 칠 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는 일 대 일로 해요. 그냥 여기에 한 봉을 맞췄으니까 물도 요만큼을 딱 담겠습니다. 물 한 봉지 일 대 일로 이렇게 붓습니다. 이렇게 붓고요. 자, 이렇게 요 정도에서 그냥 물이 머금도록 가만히 냅두면 됩니다. 이래 가지고 있으면 이제 떡밥이 조금씩 이제 딱딱해지기 시작해요. 물을 먹고 나면. 요 상황에서 그대로 가서 낚시하시면 돼요. 아주 떡밥, 떡밥 낚시의 신세계를 맛보실 수 있을 겁니다. 한번 <laughs> 사용해 보십시오.
네, 아, 딱 한 마리 나왔어요. 이거 뭐 카메라 안, 안 켜고 있으면 이렇게 물고 나오고. 아따, 붕어빵 좋습니다. 이야, 우와. 아, 빵 좋습니다. 아따. 아, 삼십오가 조금 덜 됩니다. 빵은 뭐 엄청납니다. 빵. 어휴, 무시다 무셔. 요게 빨래판 붕어입니다. 아따, 빵 좋다, 빵 좋아.
네, 이제 막 도착해서 어, 짧은데 네 대 펴놓고 앉아 있습니다. 아, 요즘은 뭐 바람도 많이 불고 걸핏하면 비도 오고 참 낚시하기 까다롭습니다. 원래 이 초봄에는 똥바람도 많이 불고 어, 일기의 변화도 아주 심한 편은 맞아요. 맞는데 어, 올해 유독 더 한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 겨울에 그렇게 춥진 않았어도 이 밤 기온이 낮아요. 밤 기온이 낮은 게 올해 조황이 그렇게 좋지 못한 것 같습니다. 제 기준으로 봤을 때 번개 낚시도 매우 매우 힘듭니다. <laughs> 갔다가 그냥 바람 때문에 그냥 나온 적도 있고요. 말 그대로 말뚝이라 그러죠. 찐 올림 하나 없고, 그래도 물 수온이 좀 받쳐주면은 입질이 좀 있을 건데 봉돌을 쥐면은 아주 생그리합니다. 이사 때부터 해서 지금 삼, 삼 대까지 네 대 펴놓고 앉아있는데 좋은 놈 한 마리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이구, 뭐야 이거. 어휴, 어이, 떨어져 붙다. 와, 목줄 다 터져붙다. 이야, 우측에 일 번 올라옵니다, 올라옵니다, 올라옵니다. 그렇죠. 우와, 우와, 이거 뭐야. 우와, 붕어제 이거. 아, 붕어다. 이야, 크다. 사자까지는 안 되겠고. 제발. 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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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들어와서 왜 나가? 잉붕어네. 참, 붕어하고 똑같네. 잉붕어야. 아따, 씨. 이야, 이거 완전 붕어하고 똑같이 생겼어요. 근데 뭐 딱 보면 알지 뭐. <laughs> 참네. 좌측에 이 번. 그렇지. 어이구, 크다 이거. 어이구, 어이구, 크다 이거. 아이고, 뭐야 이거. 우와, 이거가. 우와, 아이고, 바늘에다 현. 아, 아휴, 아휴, 어떻게 하질 못하겠네. 힘이 어마무시해요. 이야, 참. 대충 보여드릴게. 이만합니다. <laughs> 이야, 아우, 힘이 뭐. 안 되겠다. 놔줄게요, 빨리. 좌측에 일 번. 아, 입질을 뭐, 뭐 저렇게 걸었어. 이야. 아이고, 뭐야 이거. 와, 미치겠다. 이건 괴물이에요, 괴물. 우와. 아우. 이야, 이거 보세요. 이야, 화면에 다 못 담겠다. 이야, 참 어마무시합니다. 무슨 괴, 괴물을 잡나. <laughs> 아이고, 서글프다 참. 좌측에 이 번, 이 번 걸었어. 병 붕어 맞지? 치, 치, 싸싸, 싸싸, 아싸. 이 자식 힘쓰네. 어, 빵 좋다. 빵 좋아. 어휴, 육중하구만. 이야, <laughs> 참 참하네. 자, 올척 한 마리 추가합니다. 아따, 좋다. 좌측에 이 번이 수상해요. 뭐가 붙은 것 같은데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 아, 그렇지. 입질합니다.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 아이고, 대단합니다. 이런 경우는 거의 잉어예요. 잉어인데 지금 이놈은 아주 대단한 놈인 것 같아요. 또 잠시 동안이나 또 벌쓰도록 하겠습니다. 하따, 대단하다, 대단해. 아우, 무셔 무셔.
아이고, 이제 뭐 낚시 더 이상 못 하겠어요. 힘들어서. 아, 이제, 아, 이제 가야겠어요. 아, 진짜. 온데 갈비뼈가 다 아프네. 아유, 진짜 대단합니다. 아유, 꽁지 봐, 꽁지 봐. <laughs> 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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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가세요. 가세요. 가세요, 용왕님. 아유, 대단합니다. 참. 안녕. <laughs>